반갑습니다. 아이들이 행복한 수학을 연구하는 수학자 김창현입니다. 네, 오늘은 7세까지 수학교육을 해서는 안 되는 이유 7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발달 단계에 맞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피아제 인지발달 이론에서 보면은 2세에서 7세까지를 전조작기 단계로 구분하고 있거든요. 이 시기의 특징은 아이들이 이제 자기중심적이고 단편적이고 지각적인 사고를 하는 단계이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한 가지 기준으로 판단하면서 보존 개념이 형성이 안 되는 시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길이를 비교를 할 때 같은 길이지만 1번과 2번 길이 중에서 1번이 길다고 생각을 하거나, 그리고 양의 비교에 있어서 같은 양이지만 이제 좁고 높게 물이 채워져 있는 그릇 속에 있는 물이 많다고 생각하는 판단을 하는 시기가 바로 보존 개념 형성이 안 되는 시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왜곡된 정보를 습득하게 되거든요. 수학은 추상의 학문이기 때문에 사과, 연필, 지우개 이런 것처럼 그 한글의 그 단어 익히듯이 눈에 보이는 단편적인 특징만으로 수학의 개념을 학습하는 것은 되게 위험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취학 전에 이제 도형 공부를 할 때 사다리꼴, 마름모, 직사각형, 정사각형, 평행사변형 이런 것들을 지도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이들이 이해를 할 때에는 그 도형의 각각의 세부적인 특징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모양만을 가지고 기억할 뿐이지 실제로 그 포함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가 없는 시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사각형 모양은 사다리꼴, 마름모, 직사각형, 평행사변형 이것이 모두 포함이 되는 그런 도형이거든요. 근데 이것까지 개념을 인지하려면 적어도 초등학교 3학년은 돼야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세 번째로 구구단 암기가 노벨상을 가로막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취학 전에 절대로 구구단을 암기시키면 안 되는 이유는 생각 근육을 약화시키는 지름길입니다. 스스로 생각하는 과정이 생략된 채로 공식만 암기해서 문제를 푸는 것은 케이블카를 타고 산 중턱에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중턱까지는 쉽게 올라가겠지만 다리 근육이 없기 때문에 정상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산 중턱에서 포기하는 이치와 같거든요. 우리나라의 기초과학 분야에 노벨상 수상자가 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취학 전부터 깊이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만든 공식을 암기해서 푸는 습관을 들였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로는 아이들의 자존감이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7세까지는 아이들이 동일시하는 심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간단한 게임에서 지게 되면 하늘이 무너지는 듯이 대성통곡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게임에서 진 것은 자기의 인격과 자기 자신을 동일시하기 때문에 심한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됩니다. 수학 문제는 틀리고 맞고가 분명하기 때문에 그래서 수학 문제를 틀렸을 때 심한 마음의 상처를 받게 돼서 자존감이 낮아질 우려가 됩니다. 아이들이 가위바위보라든지 간단한 게임을 하면서도 7세 이전의 아이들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이것이 바로 자기 자신과 조건과 동일시하는 그런 심리 상태가 있기 때문에 수학 공부할 때는 상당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거든요. 수학 공부를 빨리 시작하면은 빨리 지치기 때문에 수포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과거에 9년 동안 방문 학습지 눈높이 교사로 일을 하고 있을 때 많은 아이들을 수학을 지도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초등 2, 3학년 때 수학 공부를 그만두는 아이들이 대부분 취학 전에 5, 6세부터 학습지를 시작하면서 한 4, 5년 이상 공부했던 그런 친구들이 대부분이었었습니다. 방문 학습지 특성상 원리 이해보다는 단순 공식 암기 위주의 학습을 장기간 하다 보니 생각하는 것을 싫어하고 또 빨리 지치게 되면서 수학 공부 자체를 싫어해서 수학을 포기하는 경우가 왕왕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창의성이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우뇌는 이미지와 체험을 주관하는 뇌이고 좌뇌는 논리적이고 추상적인 사고를 하는 뇌거든요. 좌뇌는 수학학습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고 그리고 7세 이후에 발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초등 단계인 구체적 주작기 단계에서 보존 개념이 형성이 되면서 수학 공부가 가능해지는데 7세 이전에는 좌뇌를 사용하는 숫자나 문자, 기호를 학습하게 되면 발달하지 않은 좌뇌를 사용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생각의 폭이 좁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창의성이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핀란드, 독일, 영국이나 이스라엘 같은 유럽 선진국에서 취학 전에 문자 교육이라든지 숫자 교육을 시키지 않는 이유가 바로 아이들의 뇌 발달 단계에서 좌뇌가 발달하지 않은 상태에서 좌뇌를 사용하게 되면 아이들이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금지하게 되고 그리고 창의성이 사라지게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 유치원 단계는 예비 초등 단계가 아닙니다.
취학 전 교육은 우뇌를 주로 쓰는 활동과 체험 위주의 교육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숫자와 문자 교육을 하면서 1학년 준비 학습을 시켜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인간의 발달 단계는 비가역적이라서 각각의 시기에 배워야 할 것을 배우지 못하면 나중에도 배우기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유치원 단계의 어린이가 경험해야 할 것을 충분하게 제공을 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 주도적으로 자유롭게 누린 경험은 평생의 자산인 행복을 느끼는 능력을 기르게 되고 자존감과 창의성의 기초가 튼튼해지는 시기입니다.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는 속담처럼 취학 전까지 충분한 사랑을 받으면서 행복하게 지낸 아이는 평생 동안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떠한 실패를 겪어도 좌절하지 않고 도리어 더 큰 성공의 발판을 삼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성공과 행복을 이웃과 나누면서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